내 마음의 빈방 주님을 초청합니다. 주님, 분주해서 드리지 못했던 내 마음을 멈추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오셔서 통치해 주시고 좋은 언어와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집에는 애완동물 강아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 그 강아지는 주인이 퇴근하고 돌아오면 얼마나 반갑게 맞는지 참 저렇게 좋을까 할 정도로 꼬리를 흔들고 발을 들고 입을 벌려 헐떡이면서 뺑뺑뺑뺑 잡아 돌며 좋아합니다. 그와 비슷한 시편 119장 131절을 보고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우리 강아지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주님, 우리 강아지가 주인의 기쁨이 된 것처럼 저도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반갑게 맞을 수 있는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내 마음껏 꼬리를 흔들 수 있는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입을 벌려 헐떡이면서 주님을 마음껏 찬송하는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강아지처럼 주인을 뱅뱅뱅뱅 잡아 돌며 춤추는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시편 119장 131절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아멘.